자, 제가 그래서 재정민주화하고 금융민주화가 이게 2차 민주화다. 뭐라고요? 기재부가 가지고 있는 재정독점권을, 그리고 이 기재부가 공직자들이 금융자본에 그러니까는 이 주구 노릇을 하지 못하는 거, 못하게 하는 게 2차 민주화인 거예요. 그 혜택은 고스란히 보통 사람들한테 돌아가는 거고요. 자, 국가채무하고 외환위기 아까 얘기했죠. 우리나라 제일 낮았을 때 국가채무비율이 지난 한 20, 한 30년 동안 제일 낮았을 때 외환위기가 터졌어요. 제발들 좀 미신에서 벗어나세요. 예? 자, 이건 아까 봤던 성장률 저거네요. 올해 우리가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아, 이건 이제 그러니까 국가채무 개념을 보세요. 국가채무 가지고 아직도 저한테 개인적으로, 예? 물론 본인들이 경제적인 지식이 없다 보니까 잠깐만 이제 저한테 이제 물어보는 거겠지만은, 제가 오늘 좀 마지막으로 좀 이걸 좀 제가 정리를 해드릴게요. 우리나라 국가채무 개념을요, 기재부가 발표한 자료입니다. 정부가 거짓말을 하겠습니까? 우리나라 정부는요, 기재부는 IMF가 시킨 대로 할 수밖에 없어요. IMF 회원 국가이기 때문에요. 예? IMF가 정부 채무의 기준을 그러니까는 제시를 하고 있고요. 이게 IMF 기준이 뭐냐면은 정부가 직접 상환 의무가 있는 확정 채무만이 상환 의무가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확정된 채무만이 국가 채무로, 정부 채무로 이렇게 하라고 돼 있어요. 예? 그러니까 4대 연금 같은 경우는요, 이건 잠재적인 부채, 채무도 아니고 채무하고 부채하고 다른 말입니다. 제가 다시 잠시 설명드릴게요. 채무하고 부채, 이건 부채입니다. 이런 거는 미확정 채무인 거예요. 연금도 그러니까 연금 개혁을 하게 되면은 달라질 수가 있는 거거든요. 연금이라는 게 지금 공무원 연금 같은 경우, 군인연금 같은 경우 보게 되면은 소득의 월급의 18%를 지금 이제 내는데 9%는 본인이 내고 9%는 정부가 지원을 해주고 있어요. 근데 그게 그러다 보니까 공무원 연금이 굉장히, 군인연금이 굉장히 그 혜택이 큰 저 연금이에요. 그러다 보니까는 이게 부담, 이제 가면 갈수록 부담이 되니까는 이걸 좀 이제 혜택을 줄이는 방식으로 본인 부담금을 늘리고 하는 방식으로 개혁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예? 근데 공기업 부채 같은 경우, 그러니까 연금 부채를 포함시켜 가지고 무슨 뭐 GDP에 그러니까 무슨 뭐 저기 저 뭐 100%가 넘는다는 뭐 이런 소리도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거 굉장히 무식한 사람들입니다. 무식한 소리예요. 공기업 부채는 여러분들 일반 개인 기업 이 사기업들 보게 되면요, 부채 많잖아요. 부채요. 부채 많죠. 가계도 부채가 많이 있고요. 그렇죠? 근데 공기업은 사업을 하는 경제 조직입니다. 그러니까 그 부채가 사업에 필요한 돈인 거예요. 민간 기업이 그러니까 부채를 내가지고 투자를 하고 그러듯이요. 돈 버는 수단이라고 얘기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국가 채무에 포함이 안 되게 돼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국가채무 중에서 금융성 채무하고 적자성 채무 중에서 금융성 채무는 자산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만약에 외환을 달러에다 투자를 해. 제가 1억 원을 가지고 달러를 매입했어요. 예? 달러를 매입했는데 1억 원이면 어느 정도 매입할 수 있습니까? <laughs> 저 안 해봐가지고 모르겠는데 저기 한 1,200원 정도 된다면은 1,200원 정도 되면 어느 정도 되는 겁니까? 1억 원이면요. 한 88만, 80만, 아, <laughs> 제가 지금 머릿속에 지금 계산이 안 되는데. 그걸 했다고 해보세요. 예? 내가 1억 원을 빌려가지고, 은행에서 빌려가지고 달러를 매입했다고 해보세요. 그러면 그건 내가 1억 원 부채가 있는 거잖아요. 그 대신 뭡니까? 내가 달러로 내가 1억 원만큼 그러니까 달러를 갖고 있는 거잖아요. 달러 팔게 되면 1억 원 갚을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런 게 금융성 채무입니다. 금융성 채무는 엄밀하게 말해서 정부 채무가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요. 갚을 돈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적자성 채무만이 간 겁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뭐냐면요. 동아일보의 김순덕 기자라고 있죠. 여자. 이분 진짜 말 한 번 참 진짜 신문에 글 쓰는 거 보면은 난 이분이 대기자, 그 다음에 논설위원 이렇게 타이틀이 돼 있던데 논설위원 수준이 이렇게 저질인가 할 정도로 글을 막 써요. 최근에 쓴 거 보게 되면 6월 1일에 이 김순덕의 도발이, 동아일보 이러니까 이제 잠깐만 신뢰도가 떨어지는 겁니다. 이런 사람이 대기자, 이런 사람이 논설위원 이렇게 하고 앉았으니까 국가 채무 비율까지 국민 속일 텐가. 그러다가 이제 기재부 공무원들이 아, 이게 아닙니다 하면서 이제 사실을 설명해 줬는데도 국가 채무 속이지 않았다는 문정권 못 믿겠다 해가지고 또 이제 후속 보도를 또 후속 글을 썼어요. 이분이 하는 얘기가 뭐냐면 연금을 국가 채무에다 안 포함시켰다 이거야. 연금을요. 이게 뭐냐면요. 우리 지난 4월달 서울시장 선거 직전에 여러분들 그 당시 제가 뉴스공장 나가가지고 이거 얘기했던 건데 채무와 부채는 다르다는 얘기를 제가 했었잖아요. 이 대기자라는 사람이 채무하고 부채도 구분 못하는 거야. 재무제표를 보게 되면 우리가 가계도 보게 되면요. 모든 집안에 그러니까 우리 집 자산을 얘기할 때 보게 되면 부동산 자산도 있고 금융자산도 있고 여러 가지 자산이 있잖아요. 부동산 자산을 갖고 있는 사람 대부분 가계들이 부채도 있잖아요. 예? 그 집을 사기 위해서 만약에 내가 5억 원짜리 내가 아파트를 갖고 있다 하게 되면은 그 중에 2억 원이 그러니까 은행 대출금을 끼고 있으면은 부채가 2억 원이 있는 거잖아요. 자기 돈 3억 원에다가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그 부채라는 것은 자산의 일부분입니다. 그래서 옛날에 그런 말도 유행했었잖아요. 예? 이 부채도 자산이다. 이런 말들을 한 이유가 이게 재무제표상 당연한 얘기예요. 그런데 1년에 한 번씩 정부가 뭐냐면 결산 보고를 합니다. 결산을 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산을 집행을 하고 난 다음에 결산을 하고 그걸 이제 그러니까 국무회의에서 그러니까는 심의를 받아가지고 통과시키게 되면 국회에다가 이제 보고를 합니다. 예? 그때 이제 거기에 발표된 게 우리나라 정부의 부채가 1985조다 이렇게 얘기했었어요. 근데 여기에 연금 충당 부채가 밑에 봐보세요. 1044조. 예? 그러니까 한 절반 이상이니까는 연금 충당 부채인 거야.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그리고 그것이 지난 1년 사이에 한 100조 원이 증가했어. 이 수치를 보고서는 야, 우리나라 부채가 정부가 그동안 얘기한 건 840 몇 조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거짓말한 거다. 이런 얘기를 하고 앉아 있는 거예요. 이게 이거 있잖아요. 이거 자기 무식하다고 있잖아요. 폭로하는 겁니다. 여러분, 부채하고 채무는 있잖아요. 제가 그 당시 뉴스공장에서 쉽게 설명을 했죠. 자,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예를 들어서 헬스클럽을 등록을 했어요. 연회비를 100만 원을 냈다고 해봅시다. 그러면 헬스클럽 주인, 그 사장님은 100만 원 수입이 들어온 거잖아요. 100만 원 수입이 들어온 거잖아요. 이 100만 원은 부채입니다. 근데 채무라고 안 해요. 왜 그렇습니까? 채무는 뭐냐면 자기가 상환을 해줘야 되는데 100만 원을 그러니까 회원한테 돌려주는 경우는 헬스장을 그러니까 중간에 약속을 못 지키고 폐장을 문을 닫게 됐을 때 그땐 돌려줘야 되는 거죠. 그렇게 됐을 땐 그게 채무가 되는 겁니다. 그런데 1년 동안 계속 서비스를 제공하는 한에 있어서는 그걸 갚을 이유가 없는 거잖아요. 그 갚을 필요가 없는 게 바로 부채인 겁니다. 부채인 거예요. 기업의 사장이 직원들한테 월급을 줘야 되잖아, 매달이요. 예? 그래서 월급 나갈 돈도 부채로 갑니다. 부채로. 예? 그러면 연금 충당 부채라고 할 때 부채가 나오게 되면요. 부채라는 말이 나오게 되면 항상 자산이 쫓아다녀야 되는 겁니다. 부채는 자산의 일부인 거예요. 그래서 자산은 부채 더하기 자기 자본. 부채는 타인 자본이죠. 남의 돈에다가 자기 자본을 합친 게 자산이잖아요. 그러니까 부채는 자산의 일부분이고 그 얘기는 뭐냐? 연금 충당 부채는 연금과 관련된 자산도 있다는 얘기예요. 자산도요. 그래서 이거는 그러니까 채무하고 다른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습니까? 자, 연금 충당의 부채에 대해서까지 우리가 이제 공부를 해야 되는데 하도 이거 가지고 또 거짓말도 치고 앉았으니까요. 예? 이게 지금 어떻게 되냐면요. 연금은 있잖아요. 정부가 어떻게 계산을 하냐면요. 예를 들면 이겁니다. 지금 1000조 원 정도 된다고 할 때 2020년 시점에서 이게 어떻게 계산된 거냐면요. 70년간, 앞으로 향후 70년간, 그러니까 2090년까지죠. 2090년까지 그러니까는 공무원이라든가 군인들한테 그러니까는 지급해야 될 돈들이 있잖아요. 예? 올해 지급하는 사람들도 있고 내년에 지급할 사람들도 있고 2070년, 2090년까지요. 그 지급되는 돈을 지금 현재 그러니까 정확하게 계산할 수 없잖아요. 예상되는 금액을 그 예상되는 금액이 앞으로 70년 동안 지급해야 될 돈을 현재 가치로 계산했을 때 현재 가치로 계산할 때 어느 정도 되겠는가? 그게 한 1000조 정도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이게 뭐냐면은 이런 겁니다. 자, 우리가 현재 100만 원을 은행의 금리가 5%라고 하면은 은행에다 예금을 하게 되면 1년 뒤에 105만 원이 생기는 거잖아요. 그런데 거꾸로 1년 뒤에 내가 지금 100만 원을 내가 만들려면은 현재 내가 얼마가 있으면 되겠는가? 현재 내가 얼마를 예금하면 되겠는가? 이럴 때 우리가 이제 할인율이라고 그러죠. 할인율. 그러니까 할인율을 그러니까 5%를 적용을 하게 되면은 95만 원 2천 원을 예금하게 되면 1년 후에 그러니까 100만 원이 된다는 얘기예요. 예? 95만 원 2천 원을. 그러니까 이게 바로 뭐냐면 70년 동안에 1000조 원이 나갈 거야. 정부가 지급할 돈이야. 그러면 이게 지금 현재 지금 다 나가는 돈이 아니잖아요. 현재 가치로 70년 동안 나갈 돈을 현재 가치로 계산해 보니까 1000조 원이 되더라 이거예요. 그럼 지난 1년 동안에 100조 원이 예 증가했느냐 하게 되면요. 여기는 뭐냐면 이 할인율, 소위 말해서 정부에서 쓰는 건 10년 평균 국채 수익률 쓰는데 여기서 최근에 많이 국채 수익률이 떨어졌잖아요. 예? 지난해 금리 많이 내리면서. 이게 할인율이 떨어지게 되면은 그만큼 뭐냐면은 현재 가치는 증가할 수밖에 없어요. 현재 가치는. 예? 대부분이 거기서 발생한 거예요. 이게 무슨 그러니까 갑자기 지급해야 될 대상이 확 늘어가지고 간 게 아니라요. 실제로 그러니까 지급해야 될 대상은 늘어나죠. 갈수록이요, 이제 그러니까요. 예? 연금 수급 대상자들이 많아지니까요. 가면 갈수록이요. 근데 그건 한 14조뿐이 안 돼요. 14조. 예? 자, 그리고 기재부 공무원이 이걸 설명을 했어요. 이 김순덕 기자한테. 뭐라고 했냐면은, 아, 그거는 이 연금은 채무에 안 속한다. 에? 안 속한다고 설명을 했는데 그것도 개무시하고 그냥, 에? 정부가 속인다고 하고 앉아있고, 예? 이러는 거예요. 그거 다 설명을 했어요. 설명을 했어. 그리고 연금 충당 부채를 국가의 결산 보고서에 재무제표에 이 계산하는 나라가 한국을 포함해서 13개 국가뿐이 없습니다. 예? 그것도 부채로. 채무로 아니에요. 채무로 안 잡아요. 이 나라들조차도 다. 예? 전 세계 200개 국가가 넘게 있는데 13개 국가가 연금 충당 부채도 결산 보고서에 포함을 하는데 부채로 잡는다고. 부채요. 부채는 자산이 있는 거라고요. 아까 얘기했듯이 여러분들 제발 좀 오늘 듣고서는 다시 이런 무식한 소리들 하지 마세요. 제발 좀요. 예? 채무하고 부채는 다르다고요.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이런 겁니다. 여러분 있잖아요. 제가 이제 뉴스공장에서도 그런 얘기 한 것 같은데 제가 10억짜리 그러니까 아파트를 갖고 있어. 근데 그 중에서 내가 뭐냐면 근데 그 중에서 뭐냐면 그래서 한 3억은 은행에서 대출받은 거야.
그런데 이걸 가지고 3억 부채가 있어요. 그런데 이걸 이제 자기 자식한테 물려주면서 내 아들한테 물려주면서 너 이거 부채 3억까지 네가 다 떠안고서는 이거 가질래 그러면은 이거 안 가질 사람 있습니까? 안 가질 사람 없잖아요. 3억 부채 있다고 해가지고 10억짜리 자산을 안 가질 사람 어디 있습니까? 안 물려받겠다는 사람이요. 그렇죠? 자, 마찬가지예요. 우리나라 부채가 아까 그랬죠. 1985조 원이라고요. 우리나라 정부의 자산이 2490조입니다. 2500조 가까워요. 그럼 한 500조 정도가 더 많은데, 예? 500조 정도가 더, 500조 이상이 더 많은데, 여러분 그러면 대한민국 그러면 국민 하지 마세요. 이 대한민국 부채가 미래 세대의 부담이라고 떠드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걸 부담스러운 세대들은 대한민국 국민 포기하면 돼요. 500조 남는 거를 포기하는 거예요. 쉽게 얘기하면요. 자기 아버지한테 10억짜리 그러니까는 아파트를 물려받으면서 거기 부채가 3억 있는 거를 부채가 있다고 해서 싫다고 포기할 사람이 있냐고요. 참 진짜. 왜 그런지 아세요? 연금 충당 부채라는 게 부채만 표현한 것이지 연금에서 들어온 수입은 거기에서 그러니까는 그걸 소개를 안 해놔서 그런 거예요. 매달 공무원들이 그걸 내고 있잖아요. 그 수익금이 들어오고 있잖아요. 지금까지는 그게 더 많이 쌓여 있는 거예요. 참 힘드네요. 힘들어. 연금을 가지고 그러니까 연금 부채라고 이렇게 돼 있는데 부채하고 채무도 모르는 아주 진짜 초보자들, 일반 보통 사람들이 그런 얘기하면 내가 이해를 하는데 우리나라 대표 이 수구 언론에 논설위원이라는 사람이 대기자라는 타이틀 갖고 있는 사람이 이런 얘기를 한다는 것이 참 부끄러운 줄 알아야 돼요. 자기 무식을 폭로하는 거야. 아까 얘기했잖아요. 우리나라 2020년 지난해 기준으로 846조 9천억 원이에요. 정부가 발표한 겁니다. 근데 적자성 채무가 518조뿐이 안 돼요. 우리 지금 그러죠. 조선일보 같은 데서 내후년 되게 되면, 내년 되게 되면 1000조 원이 돌파한다. 맞아요. 국가채무 1000조 돌파합니다. 하는데 적자성 채무는 702조뿐이 안 돼요. 내년에도요. 예? 예상하는 겁니다. 예상 물론. 될지 안 될지도 모르고. 지금 줄어들었잖아요. 오히려 좀요. 예? 그러니까 700조뿐이 안 돼요. 1000조 되더라도 왜? 나머지 300조는 뭐냐? 한 400조는 뭐냐? 금융성 채무에 자산을 갖고 있는 거예요. 그걸 메꿀 수 있는 자산을요. 제발 좀 이 국가 채무를 가지고 협박하는 이유를 알면 좀 제발 이유를 아세요. 이 돈 중에서 이 1000조 원 되더라도요. 1000조 원 중에서 대부분은 뭐냐면 85%, 850조 정도는요. 원화부채입니다. 원화부채. 한국 돈으로 갚아야 될 돈이라는 얘기예요. 한국 돈으로 갚아야 될 돈은요. 중앙에서 돈 찍어가지고 빌려서 갚으면 되는 거예요.
만기 돌아오면 만기 연장하면 되는 거기 때문에 아무 문제가 없어요. 문제는 뭐냐. 그래서 우리가 흔히 앞으로 우리 사회 고령사회가 되는데 이 떠드는 사람들이 그런 게 있습니다. 이거 시사인에서 제가 잘 뭐 정리를 해놨던 데에서 제가 그대로 그 자료 그대로 이용하고 있는 건데요. 고령사회 도달 시점을 가지고 우리가 비교를 해보더라도 우리나라가 지금 그러니까 고령사회라는 것이 그 65세 이상 인구가 14%만 돌파할 때잖아요. 우리나라 2018년에 이렇게 했는데, 예? 이때 정부 부채 비율이 40%였는데 주요 국가들 다 40% 넘었었잖아요. 예? 최고 비율이 도달 시점에서도 생산 가능 인구에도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그렇게 나쁜 편이 아니에요. 우리나라. 거기다가 뭐냐면은 우리나라의 정부가 발행하는 국채가 만기라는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1년짜리 국채를 발행할 수도 있고 3개월짜리 발행할 수도 있고 10년짜리 발행할 수도 있고 심지어 50년짜리 만기 발행할 수도 있는데 만기 1년 이하가 아무래도 그러니까 부담이 큰 거잖아요. 갚아야 될 돈이 빨리 돌아오는 거니까요. 근데 1년 이하짜리는 우리나라는 전체 국채에서 7.3%뿐이 안 돼요. 제일 양호하잖아요. 주요 국가들 중에서요. 왜 그렇습니까 아세요? 그러면 굉장히 만기가 긴 이 정부 채권을 많이 발행했다는 얘기예요. 예? 그건 뭡니까요? 우리나라 신용등급이 높아서 그런 거예요. 우리나라 채권이 굉장히 인기 있습니다. 왜 그런지 아세요? 우리나라한테 돈을 투자해도 뜯길 염려가 없다 이거예요. 그러니까요. 예? 뜯길 염려가 없다고 보는 거예요. 우리나라가 뜯길 염려가 있으면요, 국가 신용등급 벌써 다 폭락했습니다. 예? 제발들 그거 좀 협박성 하는 게 속지 마세요. 정부 파산은 제가 그랬잖아요. 두 가지 조건에서만 파산한다. 정부가 재정을 걷어들이잖아요. 걷어들인 거 가지고 이자 비용만 감당할 수 있으면 되는 거예요. 왜? 원금은 원화로 구한 거는요. 원금은 다시 그러니까는 쉽게 얘기해서 우리가 시중에서 그냥 돌려막기 하면 되는 거예요. 만기 돌았을 때 새로운 국채 발행하고 발행한 돈으로 원금은 상환하면 되는 거예요. 상환하면 되는 거예요. 외국인이 보유한 국가 채권을 외국인이 다 팔고 나갔을 때 갑자기 자금 유출이 달러로 유출될 수 있잖아요. 이거를 방어할 수 있는 외화만, 달러를 보유하고 있지 못할 때, 외환위기 때 같은 겁니다. 있잖아요. 우리나라는요, 이게 지금 이자 비용 봐보세요. 이자 비용은 지난해 우리가 최대로 그러니까 국채를 발행했습니다. 근데 이자 비용은 더 줄어들었잖아. 이명박 박근혜 때보다도. 왜 그런지 아세요? 이자율이 떨어졌기 때문에. 이자율이 떨어졌기 때문에 그런 거고요. 그 다음에 외국인들이 보유하고 있는 국가 채무 비중이 우리나라가 굉장히 낮은 나라예요. 낮은 나라입니다. 낮은 나라죠? 그 다음에 우리가 민간 채무하고 국가 채무의 차이를 제가 여러 번 얘기했는데 한국은행법 75조를 보게 되면요. 한국은행은 정부에게 어떤 형식이든 간에 은행에 돈을 빌려줄 수 있게 해놨어요. 그게 중앙은행을 만든 이유예요. 그래서 경제학 교과서에 중앙은행은 정부의 은행이라고 돼 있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는 겁니다. 이자율도 그냥 정확하게 달려 있어요. 한국은행이 손실 생기면은 정부가 재정으로 그걸 메꿔줍니다. 한국은행이 돈을 벌면 재정에다가 다 그걸 넘겨주게 돼 있어요.
자, 그래서 일부 사람들이 이런 얘기를 해요. 이게 소위 말해서 트릴레마라는데 이것도 이게 진짜 이건 거의 행정학자 제작자들 만든 얘기인데 복지 수준을 높이는 거하고 조세 부담률을 그러니까 높이는 거하고 국가 채무 비율하고 이 세 가지 중에서 세 가지를 동시에 달성할 수 없다 이거예요. 동시에 달성할 수 없다 이거예요. 스웨덴 같은 경우는 복지 수준이 높지요. 그 대신에 뭐냐면은 그 대신에 뭡니까요? 조세 부담률을 높인 대신에 국가 채무 비율을 낮췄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국민들이 세금을 많이 내가지고 국가 채무 비율을 낮게 유지하고 있다 이거예요. 스웨덴 같은 경우요. 한국은 뭐냐? 복지 수준이 낮다 이거예요. 왜 낮으냐? 세금을 국민들이 적게 낸다 이거예요. 거기다가 국가도 그러니까 빚을 그러니까 적게 가고 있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복지가 적을 수밖에 없다 이거예요. 일본은 반대로 뭐냐면은 국가 채무비율이 굉장히 높지요. 조세 부담률은 낮고요. 국민들은 적게 세금을 내고요. 그거 가지고 복지를 해결하고 있다 이거예요. 이 세 가지 중에서 세 가지를 동시에 다 달성할 수 없다 이거예요. 근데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뭔지 아세요? 기본소득형 재정을 운영하면 돼요. 기본소득형 뭐라 했었어요? 국민한테 세금을 많이 걷어요. 거둔 다음에 뭡니까? 국민한테 다 돌려줘요. 돌려주게 되면은 뭡니까요? 복지가 부족한 거를 보완해 줄 수 있잖아요. 복지 부족한 거를. 자, 제가 지난번에 그런 얘기 했죠. 토지세를 가지고 한 0.5%만 평균 적용하게 되면 한 60조 이상 거둘 수가 있다. 새로운 그러니까 우리가 재정을 확보할 수 있다. 그거 가지고 국민들한테 1년에 그러니까 우리가 30만 원씩 두 차례씩 줄 수 있다. 설 명절 때, 추석 명절 때, 이런 얘기 했잖아요. 그렇죠? 60조가 아니라 한 30조 이상 거둘 수가 있습니다. 0.5% 적용하면요. 그 30조, 30한 2, 3조면은 한 60만 원 할 수 있고, 그걸 두 차례 30만 원씩 설 명절 때 30만 원, 추석 명절 때 30만 원, 한 60만 원 줄 수 있다. 1인당. 그랬잖아요. 그럼 그렇게 하게 되면은 국민들이 세금을 더 내는 거잖아요. 세금을 내는 대신에 바로 뭡니까? 다 돌려받잖아요. 그 받은 돈이 기존의 복지는 건드리지 않는 거니까는 복지를 더 보완하는 거잖아요. 예? 그러니까 세 부담률은 늘었잖아요. 새로운 세를 신설했으니까요. 세 부담률은 높으면서 복지 수준은 높이면서 국가 채무 비율은 높아질 필요 없잖아요. 예? 국민들이 세금을 많이 내가지고 복지를 가고, 그렇죠? 국가 채무 비율도 안 늘었잖아요. 기본소득형 재정이 바로 이러한 장점이 있습니다. 이 트릴레마라는 게 뭐냐면 세 개 중에서 세 개를 모두 달성할 수 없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기본소득이 이렇게 그러니까 혁명적인 제도예요. 이재명 지사가 지금 이 상황을 이렇게 주도하는 이유가 있어요. 이게 시대 흐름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다른 주자들이 이걸 막 공격하는데 제가 두고 보세요. 공격하면 할수록 그 공격하는 사람만 국민들 지지 잃습니다. 제가 민주당 주요 이 차세대 주자들한테 무슨 얘기하는지 아세요? 빨리 올라타라 그래요. 기본소득 시대 대세니까. 저한테 물어봐요. 예? 교수님 기본소득 어떻게 자기 입장을 정리해야 돼요? 빨리 타! 그래요, 제가요. 이건 시대 흐름이에요. 우리가 국제사회에 글로벌 조세 시스템, 조세에 대해서 국제협력이 이루어지라고 누가 예상을 했어요? 몇 달 전까지만 하더라도 불가능하다 그랬었어요. 세상이 지금 이렇게 바뀌고 있어요. 세상 바뀌는 거를 제가 이제 끓는 물에다 가게 되면, 자, 물이 막 끓을 때 보게 되면은 아직도 액체 상태에 있는 물이 있고, 끓으면서 이제 기화가 되면서 기체로 되는 게 있잖아요. 그런데 여전히 뭐냐면 물을 그러니까 물이 액체다, 액체다, 액체, 액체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그냥 그대로 사세요. 근데 물이 잠깐 끓으면서 액체는 줄어들고 기체가 잠깐 늘어나는 거, 기화가 되는 거를 이게 새로운 게 지금 변화되는 거잖아요. 잠깐만요. 그걸 인정하기 싫으면 그냥 인정하지 말고 사세요. 예? 본인만 그러니까 시대에 뒤처지는 거니까는. 근데 본인들 자녀들까지 그러니까는 본인들이 그 방식을 고집하다가는 본인들 자녀들은 시대 부적응자가 됩니다. 제가 장담하는데. 자, 그래서 그런 점에서 기본소득은요, 재정민주주의뿐만 아니라 재정민주주의의 출발점이라고 제가 얘기하는 겁니다. 이게 혁명적인 거예요. 이거를 기본소득이 재정민주주의의 출발점이라는 걸 모르면요, 기본소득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 거예요. 자기 나름대로 그냥 기본소득을 이해를 해가지고 떠들고 있는 거예요. 정치인들이 그런 건 내가 이해를 해. 왜? 그 사람들은 경제적인 지식이 없으니까. 근데 전문가들조차도 이렇게 떠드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분들은 무식한 겁니다. 공부들 좀 하세요. 제발 좀요. 기본소득 개념 계속 진화하고 있습니다. 진화하고 있어요. 저는 여기에 대해서 국제 논문까지 발표한 사람이기 때문에 나름대로 전문가이기 때문에 제가 이런 얘기하는 거예요. 예? 제발 그러니까 이 동아일보 김순덕 기자 같은 이런 무식한 소리, 연금이 그러니까 국가채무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그거 포함시키지 않는다 하는 사람들, 공기업 부채가 그러니까 채무 포함 안 시켰다, 국가채무에다 포함 안 시켰다, 이런 무식한 소리들 우리 촛불 시민들은 더 이상 하지 마세요. 예? 더 이상 하지 마시라고요. 기업이 공기업이은 돈을 벌어가지고 그걸 갚을 수 있는, 공기업이 파산을 하게 되면요, 공기업이 우리나라가 파산을 하게 되면 그게 물론 정부가 이제 그때는 확정되는 겁니다. 그걸 정부가 이제 그러니까는 대신 갚아줘야 될 의무가 있는 거죠. 그때는 채무가 되는 거예요. 근데 공기업이 파산하기 전까지는 그 채무가 아니라니까요. 그건 그냥 부채예요, 부채. 개인이 아까 얘기했듯이 개인이 어느 모든 대부분의 개인들이 부채를 갖고 있잖아요. 근데 부채하고 채무의 차이는요, 부채는 자산을 갖고 있는 거예요. 자산을요. 자산을.
자산을 갖고 있는 거예요. 우리 갖고 있는 집들을 생각하면 돼요. 부동산 자산 5억이다 10억이다 하면 그중에 대부분은 부채도 끼고 있잖아요. 예? 근데 그 자산의 일부분이잖아요. 자산이 뒷받침된 거예요. 그렇게 생각하면 돼요. 제발들 그러니까 공기업 부채하고 연금 부채를 가지고 연금 충당 부채를 가지고 이런 무식한 소리는 촛불 시민들은 더 이상 없었으면 해요. 그리고 여러분들 이걸 가지고 그런 무식한 소리 하는 사람도 있으면은 제가 오늘 설명한 거 다 이해되시죠? 이렇게 하시고요. 우리나라는요, 우리나라에 대해서 왜 그러니까 장기 채권들을 국제사회에서 투자자들이 좋아하느냐. 여러분들 돈이라는 것은 있잖아요. 아주, 아주 냉정한 겁니다. 돈이라는 것은요, 손실 보기 싫어하기 때문에 손실 볼 때는 안 갑니다, 돈이요. 우리나라 국채, 국제 채권 시장에서 굉장히 인기 좋습니다. 발행되면 발행되는데 족족 다 소화되고요. 예? 그 얘기는 대한민국이 그러니까는 파산할 가능성이 없다고 보는 거예요. 지금 없습니다. 아예 제로예요.